이 내부자 중에 조력자의 진술에 무게를 두고 압박수사를 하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십삼 년차 형사 전문 진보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허위사실 공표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허위사실 공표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허위사실 공표죄는 선거에 당선되게 하거나 또는 당선되지 않게 할 목적으로 후보자나 후보자의 배우자 또 직계 존비속에 관해서 허위사실을 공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허위사실이라고 하면 선거인으로 하여금 후보자에 대한 정확한 판단을 그르치게 할 정도이면 되고, 구체성을 가진 것이어야 하고, 중요한 부분에 있어서 객관적인 사실과 일치할 경우에는 세부적인 부분이 약간 다르더라도 허위사실로 보지 않습니다. 허위사실에 대한 인식이 당연히 있어야 하는데요. 공표한 내용, 그리고 소명 자료의 존재, 그리고 소명 자료의 내용, 그리고 피고인이 밝히는 출처가 무엇인지, 피고인의 학력, 경력, 사회적 지위, 그리고 공표 시점과 경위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합니다. 허위사실 공표죄의 형량은 당선시킬 목적으로 허위사실을 공표한 경우에는 오 년 이하의 징역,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규정하고 있고, 또 당선되지 못하게 할 목적으로 허위사실을 공표한 경우에는 칠 년 이하의 징역, 오백만 원 이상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내가 허위사실 공표죄로 수사를 받게 되었을 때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내가 공표한 내용이 허위사실이 아니라는 자료를 준비하셔야 합니다. 만약 그러한 자료를 준비하는 것이 어려울 경우에는 객관적으로 내가 공표한 내용이 거짓이라 하더라도 내가 진실이라고 믿었을 경우에는 죄가 성립되지 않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 대한 자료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소명 자료로 가지고 있다면 그 자료를 준비하시고, 또 그 자료를 나한테 건네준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으로부터 사실 확인서를 받거나 증인을 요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반하는 사례들을 설명드리면, 대학교 졸업이 아니라 고등학교 졸업인데도 불구하고 페이스북에 대학교 졸업이라고 공표하는 행위, 또는 딸이 미국 국적을 취득한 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에스엔에스 댓글에 딸이 이중국적이다, 또 부인이 원정 출산 의혹이 있다라는 식으로 댓글을 남긴 경우가 있습니다. 피고소인이 수사를 받는 과정에서 가장 많이 하는 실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선거의 경우에는 낙선을 하게 할 목적으로 허위사실을 유포하는 경우가 많은 것이 현실입니다. 특히 반대의 입장에서 여러 사람이 입을 맞춰서 허위의 진술을 한다면 그것이 허위라는 사실을 밝혀내는 게 현실적으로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수사 단계에서는 상대방이 진술하는 내용을 열람해서 확인할 수가 없기 때문에 명백한 객관적인 증거가 없는 한은 상대방 진술의 신빙성을 적극적으로 다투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상대방이 어떻게 진술하고 있는지 또 어떤 증거들이 확보되어 있는지를 알지 못한 상태에서 준비가 되지 않은 채 그냥 진술을 한다면 나중에 그 진술들이 오히려 나에게 불리하게 작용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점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상대방이 뭐라고 했는지 알 수 없다는 거죠?
네, 그거를 이제 상대방이 먼저 조사를 받는데 조사를 받고 이 조사 내용이 적혀져 있는 서류를 수사 단계에선 볼 수가 없고 재판 단계에 가야 이제 피고소인 측에서 복사해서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정확히 알기가 좀 어렵죠. 세세하게. 이 사람이 주장하는 내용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그러면 변호사가 어떻게 싸워요? 그거에 대해서?
근데 이제 이 사람이 조사를 받으러 가잖아요. 이러한 뭐 신고나 고소가 들어왔다라고 조사를 받으러 가게 되면 그 과정에서 이제 수사관이 질문을 하거든요. 뭐 이런 이런 사실이 있다고 하는데 맞는지 이렇게 질문을 하게 되면 그 질문 내용을 듣고서는 아, 지금 이런 부분들이 문제가 되고 있구나라는 걸 파악할 수 있는 거고, 그걸 가지고 수사기관이 문제 삼는 부분에 대해서 방어를 하는 거죠. 수사 단계에서는. 아무래도 변호사는 그런 부분에 대한 경험이 많으니까 질문의 내용을 듣거나 뭔가 취지나 뉘앙스를 들으면 이렇게 판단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캐치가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도움을 받으시면 더 낫죠. 네. 경찰 조사를 받기 전에 미리 이와 관련된 객관적인 자료들을 확보해서 검토를 하신 후에 내가 경찰 조사를 받을 때 어떻게 진술할지를 미리 정리하시고 나가셔야 합니다. 내가 공표한 사실이 진실이라는 점에 대한 자료 또는 내가 그 사실을 진실이라고 믿은 이유에 대한 자료를 준비해서 제출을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변호사와의 상담을 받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선거법 사건에서는 내부자 중에 조력자가 없으면 수사를 진행하는 것이 어려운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수사기관에서도 다른 사건들과 달리 선거법 위반의 사건은 객관적인 위치보다는 이 내부자 중에 조력자의 진술에 무게를 두고 압박 수사를 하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따라서 이럴 경우에 객관적인 자료를 철저히 준비해서 처음부터 잘 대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제가 관여했던 사건에서는 A 후보자가 식당에서 다른 사람으로부터 식사 대접을 받았다는 보도가 되자 나는 식사 대접을 받은 적이 없다라는 기자회견을 열었고 결국에는 허위사실 공표죄로 수사와 재판을 받게 된 사건이었습니다. 당시 증거로는 진술들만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어떤 객관적인 자료를 통해서 진술을 반박하는 것이 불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법정에서 허위 진술을 한 사람들을 증인으로 불러내서 증인신문 과정에서 무죄를 입증해야 했는데, 보통 그런 사람들은 우리가 원하는 쪽으로 진술을 하지 않기 때문에 매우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증인신문 과정에서 식사 대접을 받는 것을 목격했다라고 진술한 사람이 본인이 그러한 것을 직접 보고 진술한 것이 아니라 제삼자로부터 듣고 그대로 진술한 것이다 라는 증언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제삼자는 평소 A 후보자에 대해서 비난의 말을 많이 하고 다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결국 제삼자와 또 목격한 진술자 모두 신빙성이 없다라고 판단을 받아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선거법 사건에서는 생각이 다른 여러 사람들이 서로를 적대시하며 싸우는 경우가 매우 많기 때문에 진실을 제대로 밝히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 따라서 사건 초기부터 변호사와의 상담을 통해 어떻게 대응해 나갈지를 논의하고 재판 받을 때까지 일관되게 진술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은 허위사실 공표죄에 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부분과 관련해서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상담 전화로 문의 주세요.